우리 함께 에스겔서 13장 1절로 16절까지 있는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이 경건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중요한 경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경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또 오래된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항상 주변에 사람들과 관계를 갖습니다. 이때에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듣고 살고 있습니까? 자꾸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고 그렇게 지내다 보면은 그 사람들의 영향을 서로 주고받습니다. 이때 우리는 정말 들어야 할 말이 있고 내가 또 온전하게 전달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어떤 말에 우리가 영향을 받던지 영향을 주던지 이러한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된 것은 그들의 우상숭배와 죄악도 있지만은 거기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그 계시를 묵시를 보지도 못하고 그들은 자기의 생각대로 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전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들은 그냥 백성들에게 모든 게 다 평화롭다, 평강이다, 평강이다 말하지만 사실은 거기엔 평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환난이 닥쳐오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만나고 함께 말씀을 나눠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에게 너 왜 예수를 믿는데 그렇게 광신적으로 믿느냐? 너무 교회에 지나치게 섬기는 거 아니냐? 왜 그렇게 교회에 미쳐서 다니느냐? 왜 늘 교회에 가느냐? 왜 교회 일에 앞장서느냐? 이렇게 우리를 하면서 그냥 적당히 신앙생활 해라. 그냥 쉽게 해라. 가볍게 해라. 그냥 가끔 가다가 예배 드리고 또 우리가 즐길 걸 즐기고 하면서 우리에게 허탄한 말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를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교제가 필요하고 서로 나눔이 필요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목적이 이끌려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은 9절, 10절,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들은 그 예루살렘 성벽을 지어야 되는데 그 성벽을 튼튼하게 세우지 않고 그 성벽을 거짓말로 위장해서 회를 칠한다고 했습니다. 회 칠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큰 비가 오고 폭풍이 몰아치면은 그 회는 물에 다 쓸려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말들을 한 사람은 어려움이 있고 그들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들은 쉽게 휩쓸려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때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아프고 또 이 말씀이 우리를 경고케 하고 우리의 죄를 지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 앞에 우리는 회개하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놓아 하나님의 영적 성벽으로 세워지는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